처음 영상 안 보고 지금 막 들어와서 보시는 분들이 있어. 그런 분들 어떤지 알아? 야, 이거 뭐야? 이거 새로 나온 BMW인가? 이게 BMW X3야, X4야, X3.5야. 이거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.
네, 그렇죠. 네, 맞아요, 맞아요. 아니, 아까는 모르겠는데 BMW 마크 달고 다니 더 흥분해졌어요.
아니, 너 생각해봐. 캐스퍼 전기차가 얼마야? 아니, 이거 사, 그냥 이거. 결론적으로 보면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뭐냐면 이렇게 막 밟고 다니고 뭐 스포츠성을 느끼고 이런 사람들 있지. 이런 분들이 이거 사면 안 돼. 가격 대비, 그러니까 3,080 할인받아서 3천만 원대 가격 대비해서 너무 좋다.
그렇죠. 가격 대비.
가족형 패밀리카, 가성비 있는 패밀리카로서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이만한 차 없다. 이 가격대 눈 씻고 봐도 없어.
없다. 손색이 없다.
돈이 많으면 걱정할 게 없는 거예요.
그렇죠.
3천만 원에서 4천만 원, 1,000만 원 차값이 올라가지잖아. 일반 소비자들한테는 엄청난 가격 폭이야.
일반적으로.
1,000만 원이라는 폭이고. 단 200, 300도 폭이 크다고 느껴진다고.
그렇죠. 아, 그죠, 그럼요.
이 하이브리드 특히 타시는 분들은 그거 대비했을 때는 최고다.
네. 아, 최고봉이다.
최고봉에 왔다.